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늘명난산채입니다. 오늘은 나산 쪽에 오늘 산행을 왔는데, 이쪽에 보면 난도 좀 어린 난들만 하나씩 보이고, 그다지 난은 많지는 않은데, 여기 서가 하나 이쁜 게 있어 가지고 촬영을 해봅니다. 여기 보면 서가 잘 먹었어요. 잘 먹고 뒷면도 그렇고 서가 하나 있는데 세력도 뭐 그다지 좋지는 않고 서가 하나 있네요. 그런데 잘 먹은 것 같은데 너무 세력이 약하네. 한 잎폭이 한 5mm, 6mm, 5mm, 6mm 되고 잎은 좀 얇은 편이고 키는 한 25, 20, 20 정도 될란가? 20 정도 되고 먹기는 잘 먹었습니다. 서가 뒷면도 그렇고 서가 엄청 잘 먹은 것 같은데 보시면은 서가 잘 먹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팠는데 얘 보니까 밑에는 지구멍이 있고, 이거 보시면은 뿌리가 거의 다 내려앉아 버리고, 벌브가 한 네다섯 개, 한 대여섯 개 있는 것 같은데, 대여섯 개, 제법 달려가 있네요. 벌브는 내려앉고 내려앉고 이래 올라온 것 같은데, 상태는 그다지 뭐 뿌리 상태는 그다지 좋지도 않고, 벌브 힘으로 이거 견뎠는가 본데, 에이, 너무 상태가 안 좋아요. 여기 보시면 밑에 뿌리 밑에 지구멍이 있어가지고 지가 왔다 갔다 그냥 밑에 힘도 없이 그냥 공중에 이래 떠가 있는 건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 뿌리도 거의 다 내려앉아 버렸어요. 내려앉아 버려. 벌브만 한 대여섯 개 있고. 무늬는 뭐 그런 대로 잘 먹은 것 같은데, 무늬는 그런 대로 다 잘 먹었어요. 먹고 진하게 먹었는데, 사진상으로는 그다지 뭐 좀 진하게 보이진 않았는데, 여기 보시면 잘 먹었어요. 잘 먹고. <clears throat> 잘 먹는 난초인데, 일단 아니 꽃이 거의 꽃이 없는 것 같아요. 촉수가 작아가지고 난초는 뜨문뜨문 있긴 있는데, 토끼들이 다 뜯어먹고. 꽃철인데 꽃이 촉수가 적으니까 꽃도 없고 짐승들이 거의 뜯어먹은 게 많고, 참 아유, 꽃이 이제 하나 못 먹고 나오네요. 벌레가 다 먹었네. 꽃이 이제 피긴 피는데 날이 오늘 따뜻합니다. 날이 오늘 따뜻하니 날씨는 좋은데 오늘은 나산 쪽으로 와봤는데 나는 조금씩 있긴 있는데 거의 짐승들이 많이 뜯어먹어 버려가지고 아이고 지금 아까 서 하나 캐고 나서는 뭐 조금 그렇다 싶은 물건은 하나도 안 보이고 이래저리 돌아다녀 봅니다. 이거 보시면 전부 다 짐승들이 다 뜯어먹어가지고. 날씨는 진짜 오늘 따뜻하니 막 봄은 봄같이 이제 좀 느껴질 정도로 오늘 따뜻하니 날씨가 포근합니다. 여기 보면 나무에도 이제 찔레나무 이런 데 이제 싹이 많이 올라왔군요.
날씨가 보시면요, 토끼들이, 고라니들이 다 뜯어먹어가지고 난이 이제 꽃이 핍니다. 피. 따뜻한데 밑에 하단부 쪽에는 따뜻하게 꽃이 이래 핍니다. 피. 이거 보면 이제 꽃무리가 이제 필라고 올라오는 것도 있고. 아, 많이 우거졌네. 우거져 가지고.
아따, 이거. 아따, 많이 보셨네. 밑에 있는데 꽃이 하나도 없네요. 난들이 파헤쳐져 가지고 밑에 지구멍이 있으니까 밑에 난들이 막 파져가지고. 꽃이 하나도 안 보이네.
여러분, 이상으로서 마치겠습니다. 또 이렇게 내려가다가 또 뭐 좋은 개체 하나 보이면은 또 다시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